자, 계엄 직후에 한동훈의 모습들을 모아봤거든요. 뛰어다닙니다. 뛰어다녀요. 그동안에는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서 저렇게 뛰어다니는 줄 알았는데
살아보겠다고 어떻게든.
<laughs> 저게 살겠다고 뛴 거야.
<laughs> 죽을까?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뛰는 거야.
살겠다고. 국회 본회의장에 못 들어옵니다. 국회의원이 아니기 때문에.
네.
아, 이게 이렇게 된 거였어.
저때 본회의장에 나중에 들어왔거든요. 한동훈 가서 저도 악수하면서 잘 왔다.
예.
되게 긴장해 있더라고요.
예.
네.
물론 모든 국회의원이 본회의장 긴장하고 당한데 유독 그 안절부절하면서 긴장해서 저는.
뭐 다 긴장했겠죠. 네.